자천을 하다 보면 정신적, 육체적인 효험으로 성취를 느끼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무것도 없어 성과가 있는지 모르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느껴지는 성과가 지나치면 자신의 대단한 경지를 이룬 것이라고 착각하는 상황이 되고, 그래서 거창한 칭호와 위세를 내세워 혹세무민하는 일도 있고, 느껴지는 성과가 너무 없어 오히려 좌절하고 힘들어하여 자신을 과소평가하고 결국은 포기하는 일도 있습니다. 대개는 자신의 자천 경험을 자료 삼아 비슷한 것을 비교하여 상대를 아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차이나의 서적을 참고하는 것이 거의 전부인 듯합니다. 그래도 지금은 우리나라에도 여러 수련서가 나와 참고할 만합니다. 우리나라 수련서도 좋아요. 읽어봐야 돼요. 그래도 나름대로 고민하고 애쓰려고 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불교는 초기나 대승경전에 단계가 적혀 있지만 사용하기는 쉽지 않고 지금의 여러 자천 단계 단체들도 자기들만의 단계 설정은 되어 있습니다. 불교 이 단계가 있긴 한데 옛날에는 그걸 어떤 식으로 썼는지 잘 모르겠는데 요즘으로 이해할 수 있을 요즘은 이거 가지고 사진 않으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어떻게 한 거냐면 일선정, 이선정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사선정까지 가고 9차제정까지 하면은 9선정까지 가는 건데, 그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그 전에 이제 6도부터 설명해야 되는데, 6도 설명하면 이제 처음이 밑으로 불러야 되나? 6도가 처음에 지옥이고 그 다음에 아귀죠. 그 다음이 축생, 그 다음이 이 아수라, 그 다음이 인간인가? 그 다음이 하늘? 하늘이라고 할까? 아니면 이게 맞나? <laughs> 근데 이게 그런 단계를 옛날식의 인도 고대 이걸 가지고 어떻게 설명했는지 인도 고대 세계관에도 있긴 한데 그들이 그 당시에 어떻게 체계를 세웠는지는 지금으로서는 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인도 사람도 아니고 시도 다르고 해서 그들식으로 생각하기는 어렵고 우리식으로 제 마음대로 번역을 해서 생각하면 네, 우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이게 안, 아니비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게 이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옥이 눈이에요. 눈. 왜 지옥이 눈이냐면 우리가 이제 지금 사회가 상당히 이 부분에 잘 되어 있는데 시각적인 세상이에요. 눈으로 보고 눈으로 판단해요. 뭐든지 보고서 보여지는 것 따라서 뇌가 현혹이 돼요. 이게 보이면 이거 같고 저거 보이면 저거 같고 보여지는 대로 눈에 보여지는 그 어떤 것에 내가 경도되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확실하잖아요. 눈에 보이면. 옷을 고를 때도 내가 이렇게 만져보고 보고 이렇게 알아낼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가격만 보면 <laughs> 이 옷이 질이 보이잖아요. 내가 정말로 이 천을 알고 디자인을 알고 뭐 이 완성도 이런 것을 분명히 자기도 나름대로 할 수 있다고 하겠죠. 그래 봐야 가격이 다르면 내가 틀린 게 되잖아요. <laughs> 눈으로 확실히 봐가지고 이게 아 이러하구나 하는 이 눈으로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천도 분명히 눈으로 봐야 그 천인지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눈으로 보고서 어떤 모습이고 어떤 모양인 거고 어떻게 돼 있는 건지 다 대개는 눈에 의해서 만든다고. 또 이 인간이 생명, 생물이요. 생물이라고 보는 첫째 기준이 눈이 있냐요. 눈이 있는 것들과 눈이 없는 것들의 그 차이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눈을 마주치는 거예요. 짐승들은 눈을 마주치진 않아요. 짐승이 갑자기 눈을 이렇게 나하고 마주치면 그때부터 이상한 게 돼버려요. 이건 짐승이 아닌 거잖아요. 짐승이 나를 보기도 하는데 인간이 보는 눈 마주침이 아니에요. 뭐 자기하고 놀아줄 건지 아니면 먹을 거 줄 건지 이 정도에 생각하는 거지, 눈을 마주치거나 보는 이유는 우리하고 달라요. 그런데 우리는 눈이 있는 존재들은 상대의 눈을 보면서 상대를 파악하잖아요. 가장 먼저 우리가 그 인간들은 상대를 보는 기준은 눈이에요. 우선 눈부터 보고 얼굴부터 훑어보고, 근데 사실은 눈을 보는 거잖아요. 눈을 보고 싶어 하잖아요. 그러면서 분별하려고 하는 거죠. 우리가 눈을 마주친다는 건 의식이 된다는 뜻이 되는 거라서 눈이 있다는 건 의식이 생기기 시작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이 눈이 대단히 중요한 건데 그게 지옥이에요. <laughs> 지옥 같은 곳이에요. 이게 지금 눈으로 보고 세상이 이렇게 되는 건 눈 돌아가잖아. 이 세상이 지금. 사람은 눈 돌아가게 만든다고요. 그게 지옥처럼 만들어가진 세상이거나, 그러니까 눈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뭐 하이데거 말대로 눈으로 듣고 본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귀로 들어보고 먹어보고 맛을 보고 냄새 맡아보고 옷도 입어보고 인생도 살아보는 거예요. 본다고요. 그렇게 이 보는 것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가장 원초적인 곳이라고요. 원초적인 곳이 이 지옥이에요. 땅속이잖아요. 지옥이라고. 그러니까 눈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고, 그 다음에 아귀, 그리고 이건 귀인데 받아들이는 거예요. 소리라는 게 눈은 벽으로 가리면 반대편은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소리는 반대편에 있는 걸 들려와요. 그러니까 눈이 한계를 벗어나기 시작하는 게 이 소리예요. 짐승들은 눈보다 귀로 먼저 가잖아요. 눈에 보이는 게 더 무서운 게 아니라 안 보이는 게 더 무섭거든요. 뒤로 돌아오면 내가 잡혀먹잖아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곳도 알아내려면 들어야 돼요. 그리고 소리는 방향이 있어요. 눈은 그러니까 소리는 일종의 이게 퍼져가잖아요. 파장이. 내가 어디 있냐에 따라서 이 소리의 거리를 측정하고 방향을 측정해요. 그리고 소리는 구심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귀잖아요. 아귀. 이게 자기 중심으로 다 끌어당긴 거예요. 일종의 자본주의 같다고요. 다 먹어치웠다고요. 그러니까 못 먹는 거 아니야, 나중에. 먹는다는 건 내가 나한테 다 끌고 와서 먹어치워가는 거잖아. 이 구심점으로 다 끌고 오게 한 거라고요. 어디로? 그걸 찾아내는 게 소리예요. 어디에서 소리가 난다고요. 그러면 그쪽으로 내가 가게 돼 있어요. 눈에 보이는 건 눈앞에 보이는 것들만 할 수 있는데 보이지 않는 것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벽을 넘어가고 공간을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귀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수고 받아들이는 거라고요. 끌고 들어오는 거라고요. 다. 이게 인간의 사고 변천이에요. 처음에 눈에 보이는 거나 단순하게 생각하다가 보이지 않는 것까지 생각하려면 머리 엄청 써야 돼요. 이게 짐승들이 귀가 발달될수록 민감한 건데, 민감하다는 얘기는 긴장을 놓치면 죽어요. <laughs> 이 긴장한다는 건 의식이 그만큼 더 발달해야 돼요. 똑똑해야 먹고 살 수 있어요. 살아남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축생은 냄새인데, 냄새요. 냄새는 뭘 것 같아요? 냄새는 이제 분별을 하기 시작해요. 좋고 싫음. 좋고 싫음을 분별을 해요. 냄새가 좋은 냄새인지 나쁜 냄새인지. 소리는 좋은 소리 나쁜 소리 이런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일 수 있고 한데, 이게 선하게 분별을 하기 시작하는 건 이 코에서부터 일어난다고요. 코.
그래서 좋은 거, 싫은 거, 좋은 냄새, 싫은 냄새라면서 찾아다니는 거예요. 이게 냄새로 인해서 그 보여지는 거, 들려오는 거에 대해서 분별을 해요. 아무리, 전에 얘기했잖아요. 아무리 아름다워도 냄새가 이상하면 못생기게 느껴져요. <laughs> 그러니까 이 가치 분별은 코에서 한다니까요. 그 다음 이건 시간을 초월해요. 이게 이런 것들은 같은 공간 내에서 하는 거잖아요. 같은 시공간 내에서. 근데 냄새는 분명히 어제 거도 냄새가 나요. 그래서 이게 시간을 건너뛴다는 두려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추리하는 거예요. 추리는 냄새로 하는 거예요. <laughs> 냄새요. 그러니까 내가 과거에 한 짓이 냄새 맡아서 알아낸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두렵다고요. 이 냄새는 또 다른 그 비밀이 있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소리는 시간이 지나면 안 나는데 냄새는 시간이 지나도 난다고요. 그러니까 뭘 더 써야 돼요. 그러니까 과거, 미래까지 앞으로 벌어질 것까지 머리를 써야 된다고요. 더 힘들어지는 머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설, 맛이, 그러니까 혀, 그러니까 혀인데, 혀는 이제 먹잖아요. 맛을 느끼잖아요. 이 맛은 음미가 돼요. 음미. 음미. 이 음미가 뭐냐면 그 어떤 것을 지속시키려고 해요. 그 냄새는 좋고 나쁨을 분별을 했는데 이 맛은 좋은 거면 계속 맛보려고 해요. 계속 더, 더 먹으려고 하고, 그리고 그 맛 자체를 음미하는데 이건 왜곡시키려고 해요. 계속 이미 지나가려고 하는 걸 지나가지 못하게 잡아당기려고 하는 거예요. 또 다른 장악력이에요. 여기는 상당히 의도적인 면이 부족한 면이 있어요. 이거를 땡기는 거는 이 아기는 자기한테 왔으면 좋겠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는 면이 있어요. 그 수단은 별로 없는데 여기는 그 수단을 가지는 곳이에요. 원하는 것을 임의대로 원하는 것을 더 착취하고 알아내서 가져오려고 하는 거예요. 그걸 맛을 느꼈기 때문에 그래요. 소리만 들어가지고는 그냥 그 정도에서 끝나는데 맛을 봤다는 건 이미 다른 데로 넘어간 거예요. 그 맛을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고집으로 넘어가기 시작한다고요. 그래서 아수라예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끝까지 투쟁해서 쟁취해낸다고요. 그건 맛을 봐서 그래요. 탐욕이 되잖아요. 탐욕, 탐미, 음미 되는 거예요. 이건 맛을 봤기 때문에 난 또 이 맛을 원해가 된다고요. 그래서 그 맛에 해당하는 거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인간은 신이잖아요. 이게 몸, 이게 촉감인데 이 모든 게 다 촉감이에요. 눈이고 귀고 맛이고 냄새고 다 피부 감각이잖아요. 촉감이라고요. 다 종합된 거예요. <laughs> 가장 복잡한 인간이, 복잡한 존재예요, 이게. 이걸 다 하니까.
그 다음 넘어가는 건 의인데, 여기는 이제 뭘 하냐면 내가 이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존재가 돼요. 인간까지는 이걸 종합해서 자기 마음대로 왜곡하고, 이거 여기서 왜곡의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이걸 하기 위한 수단을 알게 돼요. 여기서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갖기 위해서 수단 방법 안 가리는 식의 일종의 폭력적인 면이 있는데, 여기서는 머리를 쓰기 시작하는 애들이에요. 단순히 폭력을 안 해요. 차라리 때리고 뺏어가는 게 편 나요. 어떻게 가져갔는지 알 수 없거나 가져갔는데 안 가져갔다고 알게 해놓고 가져가는 건 인간밖에 없어요. 내가 뺏겼는데 뺏긴지 모르게 해주는 건 인간이에요. 오히려 때리고 뺏어가는 건 이 아수라는 단순해가지고 내가 뺏겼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수라를, 그러니까 아수라를 나쁜 놈이라고 그러는데 인간 더 나빠요. 이건 나쁜 놈인지 안 나쁜 놈인지 알 수 없게 만든 존재라고. 그래서 이게 더 나쁜 놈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아수라는 오히려 싸우기 쉬워요. 얘는 힘이 낮아 세거나 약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떼거지가 없어요. 인간은 떼거지가 덤벼요. 그리고 어떻게 오는지 몰라서 아수라는 직진밖에 할 수가 없다고. 그래서 다루기가 쉬워요. <laughs> 인간은 상대가 이렇게 온다는 걸 아는 존재가 돼버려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러한 인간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는 자예요. 내가 날 볼 수 있을 정도까지 올라가기 시작하는 게 이 하늘이에요. 이 신들이요. 하늘이 하는 짓은 인간 관찰이에요. 그 얘기는 내가 날 보고 있다고요. 날 보고 있는 그 어떤 존재화되고 있는 것, 그게 하늘이라고요. 이게 육도인데 기본적으로 원래 이런 해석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내가 이렇게 해요. <laughs> 그 다음 이게 색계죠. 색계? 색계. 꼭 욕 같긴 한데. <laughs> 그 다음에 무색계로 넘어가는데, 무색계가 이제 일선정이에요. 초선정이라고 그러죠. 어렵게. 초선정 하늘이 글씨 이상한가? 이렇게 돼요. 일선정 하늘이 세 개인데 범중천, 범보천, 대범천인데 별 얘기 없어요. 이 범이 브라흐마잖아요. 브라흐마예요. 그러니까 옛날로 말하면 브라만 계급이에요. 브라만 계급이라고요. 이 일선정 애들이. 그러니까 일선정이 들어간다는 건 뭘 아냐면 브라만이라는 얘기인데 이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저도 제가 설명한 것 중에 이제 사람이 진화를 하는데 사회생활 하고 권력적 아니면 돈에 대한 거 이것저것에서 맛을 보면 나중에 뭘 하게 되냐면 지적 추구를 하게 돼요. 이 세상에 가장 가치 있다고 하거나 결국은 마지막으로 해야 될 그 욕망이나 그 욕심을 부리는 곳이 결국은 지식이에요.
돈이든 뭐든 이런 것들은 그 다음 거예요. 지식이 왜 가장 강력한 유혹이 되거나 마지막 유혹이 되거나 그렇게 되냐면 그건 지식을 볼 수 있는 사람만 알아요. 그러니까 이 얘네들이, 이 브라만 애들이 그렇게 우월감을 느끼고 잘난 척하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지식을 볼 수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일선정에 들어간다는 얘기는 지식의 힘을 이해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건 억지로 이 수도하라고 도 닦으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강요하지 않아도 도는 닦고 공부를 하게 되는데 이 일선정을 이해한 사람들만이 하는 거예요. 그 지식에 대한 힘 아니면 원리를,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 의미를 이해한 사람들은 하지 말라고 하게 되어 있어요. 서양인들이 그걸 알아가지고 그렇게 잘난 척 했잖아요. 1700년대, 800년대 이렇게 넘어오면서 시작하면서 걔네 철학을 하거나 과학을 하는데 그러면서 그렇게 우월감을 느꼈잖아요. 이런 지식을 알고 있는데 너희들은 모른다는 거죠. 그 자기가 무언가 하나 알고 있음으로 인해서 모르는 사람에 대한 그 착취와 그 억압이라는 게 그렇게 심한 거 아니에요. 하나 알면 하나 안다고 그렇게 잘난 척 하는 거예요, 원래. 그게 이 지식에 대한 희열인 거고 지식의 힘이에요. 그리고 이건 그냥 이게 무리, 백성들 아니면 뭐 이거 제사장 아니면 이게 여기 신인 거고 이런 의미예요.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지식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 좀 더 한 사람들, 지식을 많이 한 사람 이렇게 되면서 초선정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초선정에 들어간다는 얘기는 지식의 희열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선정은 하늘에 무슨 하늘인가 이게? 소광천. 광음천이라고도 하고 극광몬천이라고도 하는데 이름이 다 딱 이렇지는 않아요. 이게 번역이라서, 이게 인도말 번역이라서 한문으로 이게 의역할 수도 있고 직역할 수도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이제 한문이 좀 다른데, 여기서 이걸 이제 말을 빛으로 한다고 <laughs> 이게 소리음자인데 <laughs> 이게 뭐 그렇게 하는데 이게 빛과 관계된 것이거든요. 이게 뭘 말하는 거냐면 여기서는 지식을 알아요. 지식이 뭔지, 그리고 지식을 추구하는데 여기서는 그로 인해서 지식으로 인해서 그 생기는 세계가 있어요. 서양인들 예를 들면 이 세계, 이런 건물 만드는 건 이 지식이 있기 때문이에요.
뭐 시멘트에 대한 지식, 철근에 대한 지식, 건물에 대한 지식, 구조에 대한 지식, 역학에 대한 지식, 이런 지식이 있기 때문에 지식이 있다는 얘기는 하나의 세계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것을 알고 이 사물들을 볼 때 하고 모르고 사물을 볼 때는 그 사물의 의미가 다르다고요. 이 사물이 어떤 것인지 알았을 때는 그 사물이 다른 세계에 진입하게 들어간다고요. 일종의 뭐 조치원의 시인가? 그 누구시? 꽃은 내가 이름을 불러도 되니 <laughs> 어쨌든 아무튼 그런 식으로 그 지식이요. 어떤 지식이 생기는 문에서 하나의 세계가 형성된다고요. 예, 내가 좀 과장해서 얘기했잖아요. 저승에 들어가서는 빛이 없는데 태양이 내가 비춰야 된다고요. 그 빛은 지식이에요. 내가 무엇을 알고 있냐에 따라서 보여지는 세계가 다를 거라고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내가 어떤 지식을 하냐에 따라서 사실 뭐 돈을 벌 수도 있고 못 벌 수도 있잖아요. 어떤 기술이 있으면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은 그쪽 세계에 살 수 있잖아요. 내가 하나의 직장에 들어가 있다는 것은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거잖아요. <laughs> 그게 빛이에요. 이 빛이란 개념이에요. 어떤 빛을 비출 수 있는가를 어떤 지식을 획득해서 자기 것으로 했냐는 거예요. 이건 빛을 획득해서 자기 거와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선정이 돼요. 어렵게 설명하면 여기가 뭐 일상생활을 버리고 일학을 생한다고 하죠. 기쁨과 즐거움이 생하는 곳. 여기선 기쁨과 즐거움을 머무르게 하는 곳. 이렇게 얘기해요. 어렵게. 왜 기쁘고 즐거우냐면 이래서 그래요. 세상을 지식을 알고 그 알므로 인해서 세상이 다르게 보여질 때 이 느껴지는 희열감이란 게 있다고요. 근데 이런 걸 못 느끼는 사람들은 아직 이쪽에 인연이 없는 거라고 이렇게 사람이 얘기한다고요. 그래서 이런 걸 느끼거나 재밌어 하거나 관심 갖는 그 자체가 이미 아까 말한 대로 하면 적어도 선업은 그렇게 쌓았다는 뜻이 되거든요. <laughs> 그 다음에 삼선정. 삼선정은 소정천이라고 시작하던가. 소정천, 무량정천, 그 다음에 변정천. 깨끗해진다는 얘기인데 정자가 깨끗할 정자잖아요. 다르게 얘기하면 이제 여기서 알게 되면서 뭘 하게 되냐면 사람들이 거만해져요. 그러니까 기쁘고 즐거운 내가 하나 알아내고 저거 알아내고 해서 그 희열감도 느끼고 재밌어 하는데 그러면서 생기는 것이 그거예요. 나는 이러한 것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너희들과 다른 세계에 살고 있거나 나는 너희들과 다르다고 생각하는 묘한, 묘한 기쁨과 즐거움이에요. 기쁨과 즐거움인 건 맞는데 좀 다르다고 해서 묘락이에요. <laughs> 근데 이 묘락은 이 묘할 묘자이긴 한데 남자 여자 붙어 있는 거예요.
<laughs> 이거 맞나? <laughs> 맞죠? <laughs> 이게 묘락이라고 이렇게 설명하는데, 이게 그런 게 있어요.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도 닦는다고 하면 이제 홍익한다는 애, 세상을 구제한다는 애, 아니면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 자체가 그 자기는 그러니까 희열과 감정적인 그 어떤 그 즐거움, 슬픔, 고통은 아니에요. 근데 그러면서도 그 이면에 우리 심리는 1차원적인 심리가 있고 1차, 2차 심리 있다고 대충 얘기하면 1차 심리는 그냥 단순한 감정이에요. 사랑의 희열감, 아니면 기쁨, 즐거움, 아니면 고통, 슬픔, 기분 나쁜 거, 억울한 것 같은 1차적으로 생기는 감정들이고, 그 다음에 2차가 있는데 이것이 일어나도 이것이 있는 사람들은 견뎌내요. 내가 힘들더라도 이것이 정말로 이러면 세상에 구제될 거야 이렇게 가르쳐주면 버텨내요. 요즘 많이 봐요. 사람들 보면 별로 의미 없어 보이는데 열심히 전도하고 있는 많은 종교인들 많잖아요. 별 모욕과 고통을 견뎌내 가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이들은 이 부분에 해당하는 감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걸 아는 사람들은 이걸 이용하죠. 이 부분을 불러일으켜서 이 부분에 대한 고통을 참게 하는 거예요. <laughs> 아무튼 여기서 이 묘락을 즐긴다고 하는 거는 이제 자기가 우월감을 느끼거나 뿌듯한 감정을 가지고 있거나 내가 도를 닦고 있는, 나는 도 닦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 면질 모를 그 부분에 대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당장 느끼는 희열감은 없는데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감정에 대해서 시간을 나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인관계 할 때 생기는, 당장 사건이 벌어졌을 때 생기는 이 감정이 있고, 시간이 좀 일주일, 한 달, 1년을 이렇게 좀 거리를 두고서 생기는 감정이란 게 있어요. 일희일비하는 건 당장 생기는 일에 대해서 감정이 왔다 갔다 하는 건데, 그래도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해 가잖아요. 이 감정은 또 따로 있다고요. 한꺼번에 중층 여러 개의 감정이 있는데 이 감정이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고요. 몇 시간, 어느 정도의 기간 동안 감정이 생기느냐는 거예요. 오래 지속되는 감정이 있고 생겼다가 짧게 생겼다가 사라지는 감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 감정을 시간으로 구분, 같이 기준해서 나누면 생기는 그게 좀 짧은 건 1차, 길면 2차, 3차 많이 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감정의 시간 이후 기간으로서 구분하면 이렇게 된다고요. 이 부분은 좀 더 긴 시간대에서 자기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걸 이해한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를 해와서 여기까지 왔다는 거, 그 부분에 대한 감정을 가지게 될 수, 그러니까 정상적인 거예요. 누군가가 인위적으로 이걸 하게 만들었거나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정상적으로 이 1선정, 2선정, 3선정을 밟았을 때 이런 여기 있는 감정에 대해서 자기가 있다는 거, 이걸 느끼는 건 상당히 공부를 많이 한 거죠. 이게 이념적인 거나 목표, 뜻 그런 부분에 해당하는 그건 1차적으로 나에게 어떤 이념이 있거나 뜻이 있기 때문에 굴욕을 참는다고 하는 이런 거창한 얘기 하는데 뭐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사선정이 있는데 사선정은 또